자, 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이번에 8월 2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는데 여름방학 이벤트랑 더불어서 테일즈 런너가 이번에 20주년을 맞이했어요, 게임이. 그래서 20주년 이벤트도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홈페이지에 있는 미션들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20주년 이벤트 테러나 20살 축하해라고 뭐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보상받기를 누르시면 이걸 준다고 하네요. 보상만 딸깍 누르면 이걸 다 준다고 하니까 이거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부의 행운카드 찾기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9월 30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고요. 클로버는 30분 누적 접속치 하나, 매일매일 케이크 만들기에서 케이크 조각 전달할 때 하나, 그리고 애니멀빌리지 3회 플레이할 때 하나 해가지고 총 하루에 3개씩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행운카드는 5개 중에 총 3개를 열 수 있는 거네요. 하나 열면은 애니멀빌리지 상자. 전 일단 2개밖에 없으니까 빛나는 박스 티켓을 얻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행운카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한 판이 초기화 될 때마다 다양한 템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되게 보상이 좋은 것 같아요. 행운카드라는 걸 또 모으게 되면은 무왕지에다가 뭐 이런 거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홈페이지 미션 까먹지 말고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 테일즈런너 20주년 K 챔피언십이라고 해가지고 드디어 여러분들 예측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예측의 신이라고 컨텐츠가 생겼는데 결승전에 진출할 8명의 선수를 예측하고 보상을 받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측 제출을 완료할 때 애니빌 지령이 5개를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사람이 잘하니까 결승에 올라갈 것 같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소신껏 8명 투표해가지고 적중 보상을 하게 되면은 포인트로 이런 좋은 아이템도 얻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신중하게 고민해보시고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홈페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인게임적으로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딱 들어가게 되면 왼쪽 좌측에 감사 선물 및 20주년 기념 CD의 편지라고 해서 보상을 빠방하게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이 뿌려야 되거든요. 이거 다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확률 주작에 대해서도 나중에 영상을 다루긴 할 건데 이거 보상이 들어왔어요. 빛나는 애니멀 드림 선택권 이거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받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20주년 축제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9월 30일까지 총 20일 동안 받을 수 있는 다양한 보상들이 지금 지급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날에는 코인 300개여서 코인 모자란 분들께서는 이걸로 이제 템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업데이트 뭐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공원에 이제 애니멀 빌리지 3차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공원 가게 되시면 이 두 명의 NPC한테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데 격전 애니빌 보안강천 맵 5회 클리어라고 해서 생존 클리어거든요. 하드보스 생존 클리어 가지고 이걸 하게 되면 신성한 일리피아의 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편지가 왔어요 하면은 이번 신맵 1회 승리하면은 이거 이벤트 받을 수 있으니까 이거 퀘스트 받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공원 퀘스트 받고 나서 신규 맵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맵이죠. 이번에 여름방학의 마지막 맵, 야옹 낚시터 대소동이라는 맵이 나왔는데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게임에 들어가게 되면 낚시꾼이랑 도둑냥이로 포지션이 바뀌게 됩니다. 자, 낚시꾼은 2명, 도둑냥이는 6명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도둑냥이가 되신 분들께서는 물고기를 다 먹으면 돼요. 이 낚시꾼한테 안 잡히게. 반대로 낚시꾼은 이 도둑냥이 6마리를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도둑냥이가 잡히게 되면 여기 가운데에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낚시꾼의 눈을 피해가지고 모든 방면에 자물쇠 버튼 여기 위에 있으면은 감옥으로 이제 탈출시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협동을 하면서 이제 하는 게임입니다. 약간 경찰과 도둑 느낌이에요. 그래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둑냥이, 오케이, 물고기를 먹어서 야금야금 먹어서 탈출해보겠어요. 이렇게 이런 물고기들을 먹는 거예요. 잠깐만, 초장부터, 야, 초장부터, 오씨. 이게 보니까 물에 들어가게 되면은 대형 물고기도 있더라고요. 오빠, 오빠, 오빠. 아, 씨발. <laughs> 왜 물가에 가면 이런 큰 물고기를 먹으면은 한 번에 10개가 10개가 오르니까는 참고하세요. 야, 근데 내가 가는 곳은 이렇게 물고기가 없어? 아, 제발요. 야, 거의 다 먹었다, 얘들아. 할 수 있어. 20회 끝났어, 쉣. 탈출구 어디야? 야, 야, 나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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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 좋았다. <laughs> 탈출구가 양 끝에 이렇게 4개씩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와, 운 좋았는데? 일단 100점 100승인데, 내 팀? 낚시꾼 됐다. 한번 낚시꾼 해볼게요. 뭐야, 여기 공중에서 떨어지는 건 뭐야? 어머, 안녕? <laughs> 잡아버려, 그냥. 어딜 감히. 어머? 야, 나 낚시꾼에 소질 있는 것 같은데? 오야, 야, 나 낚시꾼 잘하는데? 뭐임? 야, 나는 역시 태생이 도둑이 아니라 경찰인가봐. 안녕? 안녕? <laughs> 야, 낚시꾼 별거 없네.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니까는 낚시터 대소동 잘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원 캡슐 3차 캡슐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이번에는 헤어예요. 헤어인데 이번에 능력치를 보게 되면은 수속 200에다가 동렘 20%, 추대 10% 해가지고 사실상 엔젤캣 헤어보다 좋은 게 기어 포인트 15% 더 주는 거? 경험치 높은 거랑 기어 포인트 5% 높은 거여가지고 격전할 땐 쓰이지도 않는 템이에요. 엔젤캣 헤어 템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후순위에 두시고 맞춰도 되는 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일단 모든 아이템을 졸업할 거기 때문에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신호탄 팩? 이것도 떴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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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이거 떴어. 야, 야, 여기서 떴어, 떴어, 떴어. 나이스, 나이스. 야, 주머니에서 드림헤어를 뽑았네요. 감사합니다. 디자인 같은 거 보면은 되게 귀엽더라고요. 드림헤어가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어가지고 코디로도 나쁘지 않을 듯? 남캐도 이제 보시면 남캐도 뭐 나쁘지 않아요. 뭐 다면 그랑블루 헤어 느낌이긴 한데, 자, 이거를 히든러프에 씌운다면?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실게요, 여러분들. 빌리지 마트가 리셋이 됐어요. 코인 및 기어 포인트, 패스 토큰으로 필요하신 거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즌 컬렉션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번에 3차 캡슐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 이거 새로 나왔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새롭게 우클릭 교환 상점이 열렸는데 홍당무 알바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꿈 같은 경우에는 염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프레스티지템 이거 못 맞히신 분들께서는 홍당무 알바 쭉 하셔서 염원 졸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애니멀 빌리지 코인을 우클릭 교환하시게 되면은 랜드마크 토큰으로 바꿔 먹을 수 있습니다. 하나당 5개로 바꿔 먹을 수 있고요. 이거 이제 1분 뒤에 열리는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6시 반, 8시 반, 10시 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랜드마크를 딱 누르게 되면은 저는 이번에 옐로우 팀에 배정이 돼요. 이게 매 회차 때마다 각 팀의 배정을 받는데 이 토큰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받고 싶은 거 지원하시면 됩니다. 여기 토큰을 통해서 넣으시면 되는데 이 토큰은 최소 500개, 한 회차당 500개를 넣어야지 입찰 성공팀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내 팀이 어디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지 보신 다음에 우리 팀이 여기에 조금 많이 넣은 것 같아 해서 500개를 넣으시면 이런 걸 얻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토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얻게 되냐면은 아까 전에 말했던 코인으로 바꿔 먹거나 텔북 미션을 통해서 이렇게 얻을 수도 있거든요. 텔북 미션을 다 하게 되면 하루에 코인 1000개는 공짜네요. 그럼 저도 한번 보여줄게요. 약간 저는 입찰 성공 못할지언정 여기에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500개. 최소 500개를 넣어야지 입찰 성공에 넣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단계 보상도 얻을 수 있는데 이 단계 보상은 와, 최소 2만까지. 아하, 2만까지 해야지 랜드마크를 얻을 수 있구나. 약간 500개씩 분산하는 것보단 한 번에 내가 갖고 싶은 거 몰빵하는 게 <laughs> 더 이득 같기도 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게 업데이트가 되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상단 있는 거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딱 있는데 여기에 퀘스트를 받아줘서 퀘스트를 받게 되면 20주년 빌리지 박스를 얻게 됩니다. 이걸 얻게 되신 다음에 또 이제 공원 퀘스트가 있네요. 이거를 받게 되면 아무맵이나 10회 플레이하게 되면 해피 20주년 박스를 얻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자, 여기 생일 삐에로에게 20주년 케이크 만들기를 하게 되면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행도 보상은 모든 유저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이제 20단계까지 가게 되면 이걸 얻을 수 있다는 얘기고요.
개인 기여도 보상은 여러분들이 는 거에 따라서 개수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1000개까지 있어가지고 일단 1000개를 넣어야 돼요. 20주년 소원의 돌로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프레스티지템, 그리고 회원의 수호 상자, 뭐 프레스티지 변경권, 뭐 되게 좋은 거 많거든요. <laughs> 필요한 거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단계 보상을 이렇게 천천히 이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케이크 만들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상자가 이번에 좀 되게 많은데 볼까요? 해피 20주년 박스. 여기에서는 이제 쿠폰을 통해서 해피 20주년 윙, 아, 이번에는 이런 템들을 얻을 수 있구나. 해피 20주년 박스에서는 이거 다 만드신 다음에 남은 걸로 이제 토큰을 바꾸시면 될 것 같네요. 20주년 빌리지 박스라는 것도 있네요. 이 빌리지 박스는 이번에 여름방학 재화 및 찬란한 기쁨의 깃털. 자, 이런 식으로 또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이번 20주년 템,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배탄템이에요. 이거 경험치템인데 경험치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거 꼭 맞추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 해피 20주년 레전더리 템은 쓰레기고요. 그나마 이제 이게 얼음나무 뱅글 없으신 분들께서는 아바타 뱅글템으로 이거 대체템으로 쓸 수 있으니까 이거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20주년을 기념해가지고 지금은 열려있지 않지만은 홀수 시간대에 7시, 9시, 11시 이런 시간대에 테일즈 퀴즈쇼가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5개의 문제를 다 맞추게 되면은 상자를 얻게 돼요. 제가 몇 번 해봤는데 20주년 테일즈 퀴즈 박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얻게 되면은 마스터 코인, 뭐 다이아 개찌렁이, 이번 20주년 체스트 및 스페셜 레어 칭호 교환권, 돌조각, 기쁨 털 이런 거 많기 때문에 퀴즈는 되도록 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 공짜기 때문에 열심히만 하면은 이렇게 좋은 걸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현물 응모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물 응모를 해가지고 갖고 싶은 것들 응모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20주년 체스트가 있잖아요. 브론즈부터 해가지고 다이아까지 있는데 이건 또 여러분들 바로 까는 게 아니라 교환 가능 목록을 보시면은 강화 티켓을 통해서 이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다른 거를 이걸 바로 까는 것보다는 다이아 체스트를 올려서 쓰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업데이트는 이제 또 오른쪽 상단을 보게 되면은 대시점프 응원이라는 게 생겼어요. 아까 홈페이지에서 잠깐 보여줬는데 테일즈 런너에서 남캐 5명이 데뷔를 했대요. 이런 디자인의 코디템들이 다 업데이트가 됐어요. 보시면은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D가 매니저로 나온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대시점프 응원 레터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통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D&D한테 넣어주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400개까지 넣게 되면은 찬란한 기쁨의 깃털, 이번 프레스티지템 재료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요. 이 대시점프 응원 레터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 맵을 플레이하면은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넣으면은 개인 기여도 값에 따라서 대시점프 역조공 상자 같은 거를 얻어가지고 20주년 관련된 재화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100%가 되면은 30분 동안 경험치 20배 이벤트가 진행이 돼요. 100%가 될 때쯤에 존버 타다가 경험치 20배 때 게임을 열심히 달려서 풀경 풀TR 받으면서 이벤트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현질 아이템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현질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 앞서서 오늘 또 이제 팬분들께서 이재준 무능력님과 젤로님께서 조금 지원을 많이 해주셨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께 무한한 감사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상자부터 한번 까볼게요. 딱 80개네? 이 연금제는 잘 안 뜨는 편인가요? 와, 여기 연금제 진짜 안 뜬다. 와, R 대시 점프 복장 하나 얻었다. 야, 80개를 까서 연금제 딱 하나 떴어. 미친 레전드. 와, 야, 이거 진짜 빡세다. 10만원 정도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그러면 일단 상자를 까볼게요. 나 운이 좋은 것 같아. 상자에서 복장 잘 뜬다. 이러면 418개인데, 그러면 한번 조합을 해볼까요? 조금 더 현질해야 될 것 같은데? 선물함? 아유, 창업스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지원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창업스님도 지원을, 아이고, 아니, 세 분께서 이렇게 지원을 많이 해주시고, 진짜 몸들, 아니, 몇 개 보냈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씨발! 하필 대시점프 하나 만든 게 이게. 아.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펫을 제외한 나머지를 제가 다 맞췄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디. 자, R 풀세트입니다, 여러분들. 좀 짜치죠? 이렇게 보니까 닉네임 가리고 포즈로. R 연주. 오. 그 다음에 하랑. 여러분들 하랑입니다. 하랑 연주. <laughs> 오, 이번엔 마이크 있네요. 하랑 연주하면 이런 느낌이고요. 자, 그 다음에 카이. 카이는 드럼이네요. 드럼으로 이렇게. 이런 느낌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오넬. 야, 시오넬은 거의 기본 머리랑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시오넬은 이제 이거 뭐 건반이네요. 오. 야, 근데 시오넬은 원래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히든러프. 종래나는 선수다 보니까는 히든러프가 제일 기가 되는데, 드디어 히든러프에게 어울리는 <laughs> 머리가 생겼어요. <laughs> 여러분 이제 기타를 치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히든러프에게 머리를 낄 수 있는 게 생겨서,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캐 5명이 이제 데뷔를 해서 코디템 이쁜 게 나왔는데, 콜렉터가 아닌 이상 모든 캐릭을 지르려면 여러분들 한 3, 40은 질러야 될 것 같고요. 한 캐릭당 한 7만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디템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공원에 가게 되면은 20주년 옆에 보면 닉네임 삐로가 있거든요. 그래서 닉네임 옥션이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을을 통해서 드릴 수 있는데, 이 닉네임 바꾸기 C라는 아이템을 등록을 해야 돼요. 사야 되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8월 2차 업데이트 애니멀 빌리지와 20주년 이벤트를 리뷰를 해봤는데, 20주년 이벤트는 총 3차에 걸쳐서 진행이 돼서 지금은 이제 3분의 1밖에 안 되어 있으니까는 2차 업데이트까지 기다려보면서 여러분들 이벤트 열심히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안녕.